자, 사 차 방정식의 한 근이 i일 때 나머지 세 개의 근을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 그리고 a, b가 실수래요. 삼 창의 계수와 이 창의 계수가 실수래요. 그럼 이 사 차 방정식의 모든 계수들은 모든 계수들은 다 실수네요. 그러면 어 모든 계수들이 실수기 때문에 나요 켤레근 정리에 의하면 x는 i가 근이라면 반드시 너의 켤레복소수 누구도 반드시 근이라고 x는 마이너스 i도 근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켤레근 정리라고 말해요. 모든 계수들이 실수일 때 일 플러스 i가 근이면 일 마이너스 i가 근이다. 일 플러스 삼 아이가 근이면 일 마이너스 삼 아이가 근이어야 돼요. 지금 i가 근이니 너의 켤레복소수 마이너스 i 괜찮습니까? 내가 근이어야 해 라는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좋아요. 자, 요 식의 이름을 선생님이 에프엑스라고 하자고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예요. 에프엑스는 는요, 이 사 차 방정식의 근이 하나는 i요, 하나는 뭐예요? 마이너스 i요. 괜찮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근이라고 말해요? 등식을 참으로 만드는 x의 값이요. 그러니까 결국 에프아이의 값도 는빵이어야 하고 나요 에프 마이너스 i의 값도 는빵이어야 돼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홀롤롤롤로 대입을 통해서 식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에프아이 넌 뭔데? 이 식의 x자리에 i를 대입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럼 시작. i를 네 제곱하게 되면 i의 네 제곱은 일. 그런 다음에 i의 세제곱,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아이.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 그런 다음에 더하기 i 플러스 일. 내가 결국 에프아이고요. 나요. 에프 마이너스 i. 나는 뭔데? 마이너스 i를 대입하게 되면 i의 네 제곱과 똑같을 테니 일. 그리고 마이너스 i를 홀롤로 x자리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그냥 i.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래서 나는 뭐가 돼? 에이아이.
홀롤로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i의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b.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i 플러스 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얘들아? 이해돼? 이렇게 노란색 식과 빨간색 식 몇 개? 두 개의 식이 만들어졌네요. 이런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러면 나는 이 노란색과 빨간색 식을 우리 둘이 한번 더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야. 나야, 노란색 식과 빨간색 식을 더하자. 그럼 여기 봐봐. 영 더하기 영은 영은 홀롤로 같다. 자, 우리 둘이 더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에이아이 소거되고 마이너스 b를 두 번 더하면 마이너스 이비. 자, 우리 둘이 더하면 빵, 우리 둘이 더하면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그냥 연립해서 내가 a와 b의 값을 뭐 하겠다? 찾겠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b의 값은 몇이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요. 괜찮아? 맞아요, 여러분. B 대신 이를 홀롤로 여기 이 식에 대입하게 되면 영은 b 대신 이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소거가 되면서 나예요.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i 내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됩니다. b 대신 내가 뭐를? 이를 대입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얘들아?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드는 실수 a의 값은 뭐다? 일이다. 괜찮아요? a와 b의 값을 다 찾아낼 수 있었다는 거지. 그럼 결국 에프엑스라는 이 식은 어떤 식이었어요? a 대신 일, b 대신 일을 대입하면 x의 네 제곱, a 대신 일을 대입합니다. 더하기 x의 세제곱, b 대신 일을 대입합니다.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라고 불리는, 괜찮습니까? 요 식이었다는 거죠. 결국은 얘는 무슨 식? 상방방정식이었네요. 괜찮습니까? 나요, 나요, 나요. 에프엑스라고 불리는 이 식은요. 괜찮습니까? 나 홀롤롤로 에프아이의 값이 영이었으니 엑스 마이너스 i를 인수로 갖고요. 에프 마이너스 i가 빵이었으니 x 플러스 i를 인수로 갖는다. 예. 그러면서 여기 들어갈 이 차식을 내가 찾고 싶다. 물론 선생님 얘는 상반방정식이니까 상반방정식의 해법을 통해서 얘를 찾아도 되나요? 네, 돼요. 앞에서 했듯이 상반방정식으로 여러분들이 나예요 x제곱을 밖으로 빼가면서 이 식을 정리해도 돼. 근데 이번엔 좀 다른 풀이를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들어봐.
이 에프엑스라는 이 식은 괜찮습니까? 자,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이쪽 부분을 전개를 하게 되면 x의 제곱 플러스 몇이 될 거야? 일이 될 거야. 이거 둘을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i제곱이라서 x제곱 플러스 일. 괜찮습니까? 그런 다음에 나예요. 여기 가로 안에 들어갈 몇 차? 이 차를 내가 만들고 싶은데 괜찮습니까? 뭐 쓸 거냐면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저 이 차식을 한번 찾아보자는 거예요. 상반방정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나는 직접 나눗셈을 찾는 게 이 문제에선 더 빠를 것 같아서 괜찮습니까? 직접 나눗셈도 한번 훈련 한번 해보자 이런 거지. 직접 나눗셈을 할 때 여기 있는 계수들을 갖다 씁니다. 일, 일, 이, 일, 일. 그런 다음에 여기다 문자를 갖다 써도 되는데 선생님은 숫자만 갖다 쓸게요. 지금 일 창의 개수가 빵이니까 일, 영, 일이라고 갖다 쓰신 다음에 괜찮습니까? 자, 직접 나눗셈 시작. 일을 갖다 씁니다. 일, 영, 일. 위에서 아래를 빼줍니다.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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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고요. 다시 여기다 일을 갖다 씁니다. 그럼 어떻게 돼? 일, 영, 일. 자, 다시 위에서 아래를 빼주시면 일, 영, 일. 다시 여기다 일 갖다 쓰시게 되면 일, 영, 일. 끝. 그래서 얘가 몫이라서 얘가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우리는 찾을 수가 있어요. 괜찮습니까? 물론 선생님은 지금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이 식을 찾았지만 여기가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라는 걸 찾아냈지만 뭐를 이용해서? 상반 방정식을 이용해서도 찾을 수 있다. 선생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상반 방정식으로 찾는 거를요. 잠시만 지우고 나서 자, 다시 한번 연습해보는 입장으로 상반방정식으로 얘를 보게 되면 x제곱을 밖으로 빼세요. 그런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식을 써주세요. 괜찮습니까? 그러고 나면 나예요. 아까 어떻게 했다고요? x 더하기 x분의 일을 내가 a로 치환하게 되면 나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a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돼서 자, 요 보라색 부분이요. 요 보라색 부분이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파란색 부분이요. 내가 a요. 그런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이를 요렇게 갖다 써주시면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거 소거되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거 이거 소거되니 에이에이 플러스 일로 정리가 된다. 그러면 a에 해당하는 내용이 누구였어? x 더하기 x분의 일.
자, 여기 주황색에 해당하는 내가 누구였다고? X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일. 괜찮아? 거기에 x제곱이 이렇게 두 개 있었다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한 개씩 분배하자는 거니까 여기다 x를 한 개 곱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일. 그게 바로 요 연두색. 요 주황색에다가 x를 한번 곱해서 갖다 쓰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그게 여기. 어, 상반방정식으로 하셔도 좋고 선생님은 직접 나눗셈으로 하셔도 좋고 이해해? 어차피 상관없다. 이런 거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예요. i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근을 구하라고 했으니 괜찮습니까? 나 여기서 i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근 맞아? 켤레근 정리에 의하면 마이너스 i를 근으로 갖고 켤레근의 정리에 의하면 맞아? 그런 다음에 여기 파란색 부분에서 나오는 괜찮아요? 근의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괜찮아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갖다 쓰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아이 괜찮습니까? 요렇게 두 개, 요렇게 한 개, 총 나머지 세 개의 근을 여러분들이 구해내실 수 있다 없다? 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